안녕하세요. 케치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밤하늘의 별을 만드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어렵지 않으니 한번 다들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색을 채워줍니다. 이때 색 채우는 단축키로 Alt, Delete 같이 눌러주시면 좀 더 빠르게 칠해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위쪽 필터 노이즈, 노이즈 추가해 주시고요. 양은 사백 퍼센트, 그리고 분포는 균일, 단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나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다시 필터 들어가서 기타, 그리고 최소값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최소값 픽셀은 일 정도로 해주었고요. 이제 해주시면 이렇게 별이 이제 나오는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컨트롤 J로 복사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다시 필터 흐림 효과, 가우시안 흐림 효과 들어가서 일 픽셀 정도 흐리게 해줍니다. 그리고 지우개를 경도 영 퍼센트 하고 키, 어, 크기를 조금 키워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지워서 별 사이에서도 좀 원근감이 느껴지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임의로 지워주시면 되고요. 살살 지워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었으면은 레이어 하나 더 만들어주시고 스크린 효과를 넣어줄게요. 그라데이션 툴 선택해주시고 원하시는 색으로 밑에 살짝 깔아줍니다. 이 정도 깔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더 다양한 별 표현을 위해서 레이어 하나를 더 만들어주시고 외부 광선 효과를 넣어줄게요. 외부 광선 효과로 별은 하얀색으로 필압을 끄고 넣어줄게요. 그냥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큰 별이 있는 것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넣고도 이제 좀 더 뭔가 추가해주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실루엣을 추가해 볼 수 있는데요. 올가미 툴을 사용해서 한번 실루엣을 만들어 볼게요. 이제 여, 여기 부분은 산이고요. 이제 실루엣을 넣어주실 때는 까만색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군데군데 나무의 실루엣도 한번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도 좀 더 심심하지 않게 가로등, 가로등 모양도 만들어주고 전선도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그냥 자유롭게 넣어주시면은 간단하게 밤하늘 효과를 넣어보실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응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더 화려한 느낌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밤하늘을 만들어보는 튜토리얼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짧고 어렵지 않으니까 한 번씩 다 자신만의 밤하늘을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